우리 하나님의 말씀을 좀 함께 보겠습니다. 시편 81편입니다. 시편 81편 1절에서 4절까지만 우리 함께 보겠습니다. 81편 1절에서 4절 우리 한 절씩 교독할까요? 우리의 능력이 되시는 하나님을 향하여 기쁘게 노래하며 야곱의 하나님을 향하여 즐거이 소리칠지어다. 초하루와 보름과 우리의 명절에 나팔을 불지어다. 야곱의 하나님의 규례로다. 아멘. 벌써 저희가 시편 81편을 지금 묵상하고 있어요. 저희가 개척을 하고 그리고 매주 금요일마다 시편을 묵상하잖아요. 그러니까 벌써 한 1년하고도 반 이상이 지금 지나고 있는 거죠. 지난 한 1년 한 8개월, 9개월 정도 개척하고 나서 이렇게 쭉 돌아보면서 때로는 이렇게 뭐 제 개인적인 입장에서 보면 되게 힘들고 지칠 때도 있죠. 그래서 아, 이제 그만할까? <laughs> 이런 마음이 들 때도 있고 막 순간순간 그런 마음들이 많이 드는 거죠. 근데 지난 시간 이렇게 모든 개척을 시작하고 나서부터 지금까지 한 1년 한 8개월 정도를 지내면서 돌아봤을 때 그 순간순간 작게 작게 나를 힘들게 만들고 나로 하여금 그만할까 말까 막 고민하게 만들었던 그런 일들이 있지만 그 큰 틀에서 보면 하나님께서 어떻게 저에게 이렇게 교회를 개척하게 하시고 또 이 귀한 성도님들을 또 함께 동역자로 불러주시고 또 이 안중 땅에 예수평화교회를 허락하시고 그 순간순간 하나님께서 인도하시고 지금까지 오셨을까 하는 생각들을 또 하면 그 작은 힘겨움과 작은 아픔들이 사실은 나를 내 마음을 짓누르고 내가 그것 때문에 진짜 사역을 해야 돼 말아야 돼, 목회를 해야 돼 말아야 돼 고민하다가도 처음부터 나에게 은혜를 주셨던 그 은혜를 또 하나씩 하나씩 생각하다 보면 그것이 상대적으로 또 이제 작게 느껴지는 거죠. 나에게 전부처럼 여겨졌던 그 힘겨움이 사실 작게 느껴지는 묵상들을 하게 되는 것 같아요. 그래서 제가 조금 지치고 힘들 때 또 다시 처음부터 돌아가는 거죠. 개척을 준비할 때부터 하나님께서 어떤 은혜를 주셨는지, 어떻게 시작을 하게 하셨는지, 하나님께서 이 지역과 이곳을 왜 허락하셨는지 계속 생각을 하는 거죠. 그리고 한 분 한 분 생각해 보세요. 제가 이 안중 땅에서 개척을 안 했으면 우리 이경민 집사님을 평생 못 만났을 거잖아요. 그게 제 삶의 가장 큰 불행 아니겠어요? <laughs> 그래서 우리 집사님 못 만나는 게.
그러니까 한 분 한 분 생각하면 사실은 저에게 주신 하나님의 은혜가 너무 큰 거예요. 너무. 그러니까 작은 제 안의 어떤 힘겨움과 고민들이 사실은 상대적으로 굉장히 작게 여겨지는 거죠. 이 시편 81편은요, 그런 관점에서 우리가 보셔야 돼요. 시편 요 81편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장막절, 그러니까 이스라엘에게 있어서 가장 큰 절기 때 고백했던 시거든요. 찬양이에요, 하나님 앞에. 그러니까 가장 큰 절기 때 과거를 돌아보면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어떤 은혜를 주셨던가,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의 백성들이 어떻게 하나님으로부터 멀어졌던가, 하나님의 이름을 부르지 않았던가, 이것을 돌아보는 거예요. 그래서 3절에 보면요, 초하루와 보름과 우리의 명절에 나팔을 불지어다. 이게 뭐 나팔절, 뭐 장막절 이렇게 이야기를 하는 건데요. 어쨌든 대명절에 이걸 고백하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5절 이하에 보면요, 하나님께서 과거에 이스라엘 백성들을 어떻게 구원해 주셨는지를 설명하고 있어요. 5절 보세요. 하나님이 애굽 땅을 치러 나아가시던 때에 요셉의 족속 중에 이를 증거로 세우셨도다. 거기서 내가 알지 못하던 말씀을 들었나니. 6절에 이르시되 내가 그의 어깨에서 짐을 벗기고 그의 손에서 광주리를 놓게 하셨도다. 애굽 땅을 치러 나아가시던 때, 이게 언제를 이야기합니까? 애굽의 430년 노예로 생활하다가 하나님께서 그들의 신음소리를 들으시고 애굽을 치시고 그들을 애굽에서 인도해 내시죠. 그래서 6절에 내가 그의 어깨에서 짐을 벗기고 노예로 살던 그들의 삶의 짐과 무게들을 벗어내게 하시고 끌어내 주신 거예요. 자, 7절 보세요. 그러니까 내가 이스라엘 백성이 고난 중에 부르짖음에 내가 너를 건졌고, 이거는 홍해바다를 이야기하겠죠. 우레소리와 은밀한 곳에서 네게 응답하며 므리바 물가에서 너를 시험하였도다. 므리바 물가, 광야에서 물이 없어서 하나님을 불평하고 있을 그때에 하나님께서 물을 주시잖아요. 과거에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어떤 은혜를 주셨는지, 애굽으로부터 그들을 어떻게 끄집어내 주셨는지, 그 순간순간 광야에서 하나님께서 어떻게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은혜를 주셨는지를 계속 보여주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8절에 내 백성이여 들으라, 내가 네게 증언하리라, 이스라엘이여 내게 듣기를 원하노라. 하나님께서 그들에게 원하시는 건 너희가 나의 백성이니 나의 말을 좀 들어다오, 이 좀 호소하고 있는 거죠, 이스라엘 백성들이. 10절에 나는 너를 애굽 땅에서 인도하여 낸 여호와 네 하나님이니 네 입을 크게 열라 내가 채우리라. 자, 이 말씀은 나를 향하여 부르짖으면 내가 너를 채울 것이다. 이거는 하나님을 위해서 하는 이야기예요? 이스라엘 백성을 위해서 하는 이야기예요?
이스라엘 백성을 위해서 하는 이야기잖아요. 너희에게 있어서 가장 행복한 삶, 너희에게 있어서 가장 풍성한 삶은 이 땅에서 물질을 채우며 오늘의 결핍을 채우며 아둥바둥 살아가서 내일의 안전과 내일의 편안함을 추구하는 삶이 아니라 오늘 하루 너를 채워줄 수 있는 하나님의 은혜에 기대며 살아가는 삶이 너에게 가장 행복하고 가장 풍성하고 가장 아름다운 삶이다라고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광야에서 만나를 주실 때 그렇게 주시잖아요. 하늘에서 하나님께서 만나를 주시는데 오늘 먹을 거 너희가 가져가고 내일 거는 가져가지 마. 내일 거는 내일 내가 줄게 라고 말씀하시는데 이스라엘 백성들은 꼭 내일 거를 챙겨요. 왜 챙깁니까? 불안하니까, 두려우니까. 혹시 내일 하나님이 안 주시면 내일 먹을 게 없을 텐데 내일에 대한 안전을 오늘 내가 확보하고 싶은 거죠. 그래서 오늘 주시는 하나님의 은혜를 못 누리는 거예요. 내일에 대한 안전을 위해서 오늘 아둥바둥 살기 때문에 오늘 주시는 하나님의 은혜를 못 누려요. 그래서 항상 염려하고 근심하게 되는 거죠. 내일이 되면 또 다른 내일을 위해서 살아야 되기 때문에 항상 염려와 근심이 우리를 떠나지 않는 거예요. 근데 하나님은 내일에 대한 안전은 너가 채우는 것이 아니라 내가 채워줄게. 그러니까 나를 향하여 입을 벌리고 나를 향하여 구하면 내가 너를 채워줄게 라고 말씀하시는데 그 말씀을 믿지 못하는 게 이스라엘 백성의 모습이었어요. 그래서 11절 보세요. 내 백성이 내 소리를 듣지 아니하며 이스라엘이 나를 원하지 아니하였도다. 하나님께서 애굽에서 인도해 내시고 순간순간 광야에서 만나로 물로 계속 채워주시고 보호해 주셨음에도 불구하고 이스라엘 백성들은 자신의 삶을 안전을 자신이 채울 수 있다고 믿고 살아가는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이 주시는 은혜를 못 누리는 거죠. 이게 이스라엘 백성의 모습이었어요. 그런데 여기서 이 과정을 통해서 시인이 말하고자 하는 포인트는 이들이 하나님께서 그렇게 은혜를 주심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의 은혜를 못 누리고 하나님으로부터 멀어진 삶을 살았다에 있는 것이 아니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은 그들을 포기하지 않으시더라. 여기 있었던 거거든요. 이렇게 제가 어제 제자반하면서 그런 얘기를 했는데 심장이 끊임없이 펌프질을 하잖아요. 심장이. 그러니까 피가 이렇게 계속 나오잖아요. 근데 피는 계속 또 혼탁해져요. 그렇죠? 그러니까 심장이 계속 펌프질을 하잖아요. 근데 정말 한 10년을 심장이 펌프질을 하면 10년 동안 펌프질하면 피가 이제는 좀 깨끗해질 법도 한데 여전히 피는 혼탁해져요. 그렇죠? 그 심장이 야, 너가 정말 양심이 좀 있어봐라. 내가 10년 동안 너를 위해서 이렇게 새 피를 주기 위해서 펌프질 했는데 넌 진짜 양심도 10년 동안 어떻게 똑같이 그렇게 혼탁해지냐 <laughs> 라고 말하면 근데 이 중요한 건 뭐냐면 피는요 혼탁해지는 거예요. 그거는 당연한 거예요. 전제하는 거예요. 포인트는 거기에 있는 것이 아니라 피는 혼탁해짐에도 불구하고 심장은 펌프질을 멈추지 않는다의 포인트가 있는 거죠. 바꿔 말하면 우리는 아무리 하나님의 은혜를 누리고 하나님의 말씀을 들어도 우리의 삶은 여전히 혼탁해지는 거예요. 어쩔 수 없어요. 주일날 그렇게 예배드리고 은혜 받고 가도 빠르면 주일 저녁부터 혼탁해지고 늦으면 뭐 한 수요일부터 그나마 그래도 정말 믿음 좋으면 금요일 예배 오시 전까지 쫙 유지되다가 <laughs> 그렇죠. 우리가 한 주간을 살아가면서 주일 예배 드리고 받은 은혜로 한 주간을 정말 풍성함을 누리면서 살아갔던 경우가 언제 있었는지 한번 생각해 보세요. 사실 그렇게 많지 않으실 거거든요. 제가 설교자지만 저는 설교를, 성도님들은 주일날 와서 설교 한번 들으시는 거잖아요. 저는 이 설교 준비하기 위해서 일주일을 준비하잖아요. 그러니까 제가 더 많이 은혜 받는 건 당연한 거잖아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제가 주일 설교하고 이 주일 설교한 그 은혜로 일주일 살아가는 게 저도 힘들어요. 저도. 그러니까 성도님들도 주일 은혜 받고 그 은혜를 가지고 일주일을 내리 살아가는 건 쉽지 않은 거예요. 근데 그게 계속 반복되다 보면 왜 이렇게 은혜를 받았는데도 분명히 주일 예배 드리면서 내 가슴에 감동했고 떨렸고 하나님 앞에서 내가 모든 걸 헌신하겠습니다라고 해도 왜 월요일 아침만 되면 이렇게 무너지는지 모르겠는 거죠. 이게 막 좌절하는 거예요. 이게 반복되니까 자괴감이 드는 거죠. 근데 문제는 뭐냐면 하나님은 그걸 다 알고 계시는 거예요. 그걸 전제하는 거예요. 원래 그래. 그러니까 저를 바라보면서 환호가 너는 원래 그래. 너의 은혜가 목요일까지 가는 게 이상한 거야 라고 하나님 말씀하시는 거예요. 원래 그래. 근데 그게 중요한 게 아니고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은혜를 주시는 은혜의 펌프질을 멈추지 않는 게 중요한 거예요. 그래서 혼탁해지는, 흐려지는, 무너지는 우리의 삶의 포인트를 두면 사실 우리의 삶엔 소망이 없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에게 은혜의 펌프질을 멈추지 않으시는 하나님께 소망을 두기 때문에 우리에게는 소망이 있는 거예요. 나에게 소망을 두면, 나에게 포인트를 두면 우리의 삶은 전혀 소망이 없습니다. 하지만 그런 나를 포기하지 않으시고 끊임없이 주님 나라 갈 때까지 우리에게 은혜의 펌프질을 멈추지 않으시는 하나님께 포인트가 있기 때문에 우리의 삶에 소망이 있는 거예요. 내 신앙의 근거는 그래서 나에게 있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 있는 거죠. 노아의 방주 한번 생각해 보세요. 노아의 방주. 하나님께서 방주를 만들라고 하시고 비를 이렇게 주시잖아요. 노아의 방주에 사람이 몇 명 들어가죠? 아, 예. 너무 너무 당연한 질문을 던져서 그렇죠. 8명 들어가죠. 노아, 아내, 세 아들과 세 며느리. 그래서 8명 들어가요. 그리고 또 누가 들어갑니까? 동물들이 막 들어가잖아요. 방주가요, 대략 한 140m, 폭이 한 25m, 높이가 29m, 3층 높이로 돼 있어요. 자, 이제 비가 내리기 시작합니다. 그랬더니 노아와 그의 가족들을 막 손가락질하듯 놀리던 사람들이 막 살려달라고 아우성치는 소리가 들렸을 거 아니에요. 그 소리를 들으면서 노아와 그의 가족들은 마음이 어땠을까요?
쌤통이다 뭐 이러진 않았겠죠. 감사하지 않았겠어요, 하나님 앞에서? 그 지난 한 80여 년 동안 배를 만들면서 받았던 온갖 수치와 모욕과 힘겨움과 인내와, 근데 하나님께서 이 은혜를 주시려고 우리에게 그 힘겨움을 허락하셨구나 하면서 방주 안에서 막 너무너무 감격했을 거예요. 저들을 바라보면서 안타까운 마음이 있지만 우리가 뭐라고 이렇게 방주 안에서 은혜를 누리지? 그러면서 이렇게 감격했을 거예요. 한두 달은. 자, 근데 이제 상상을 한번 해보세요. 그 배 안에 창문을 만들었지만 다 닫아놨기 때문에 환기가 전혀 안 되잖아요. 그리고 그 동물들에게 이제 아침, 점심, 저녁으로 먹을 거를 줘야 되거든요. 그리고 그 대소변을 다 받아내야 되잖아요. 그 배가 얼마나 시설이 잘 돼 있어서 동물들의 대소변을 다 처리할 만한 그 뭐 하수 시설이 돼 있겠습니까? 그러니까 아우, 상상이 되니까 냄새가 막 진동하지 않았겠어요? 그 냄새가? 그 동물들의 그 대소변과 그 냄새가 막 그러니까 한두 달 하나님 앞에 감격하고 구원의 감격 때문에 막 있지만 한 세 달, 네 달 넘어가면서 막 온갖 이제 불평과 힘겨움이 막 들어오기 시작하는 거죠. 배 안에 얼마 동안 있었어요? 그 사람들이 1년 있었어요. 1년. 1년 동안 배 안에 있었단 말이에요. 그럼 그 1년 동안 얼마나 많이 힘들었을까 싶은 거예요. 이건 이제부터는 제 상상인데 그 8명 중에서 꼭 한 명은 뺀질뺀질 대면서 동물 대소변 치울 때 아, 나 배가 아파서 막 이렇게 뭐 이런 사람 한 명 꼭 있었지 않았을까 싶은 거예요. 그만큼 막 온갖 불평과 원망이 있었을 것 같아요. 근데 하나님께서 너 힘들지? 그 방주 밖으로 나가 그럼. 힘들면. <laughs> 그 나가겠어요? 안 나가죠. 우리의 신앙의 모습이 저는 이와 똑같다는 생각을 하게 됩니다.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서 구원의 방주에 올랐잖아요. 그래서 방주에 탔어요. 근데 방주에 타서 하나님은 우리에게 사명을 주시잖아요. 방주 안에 동물들을 이렇게 보존하라고 노아의 가족들에게 명령하시잖아요, 하나님께서. 그들에게 먹이고 그들의 대소변을 받아주고 그러면 그들을 건강한 상태로 유지하는 것이 사람들의 역할이었단 말이에요, 방주 안에 있는 사람들에게. 오늘날 우리에게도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서 구원의 방주 안에 들어와서 여기서 정말 우리에게 여러 가지 사명들을 주시는 거잖아요. 근데 이게 쉽지 않아요. 가다 보면 고통과 불평과 원망이 가득해지는 거죠. 하나님, 왜 내가 꼭 이래야 돼요? 왜 나에게만 이렇게 힘겨움을 주세요? 이렇게 우리는 끊임없는 원망과 불평을 하면서 살아가지요. 힘겨워서, 지쳐서. 나에게도 돈 좀 주시지. 우리 자녀들도 좀 잘 되게 해주시지. 좀 건강도 좀 주시지. 왜 이렇게 관계가 이렇게 힘들지 모르겠고, 왜 사람들은 나를 이렇게 힘겹게 만드는지 모르겠고, 또 교회 하나 잘못 만나가지고 맨날 뭐 여목사는 십자가지라고 이야기하는데 도대체 십자가를 어떻게 져야 되는지 잘 모르겠고, 뭐 왜 나만 이렇게 힘겹게 하세요? 뭐 이런 방주 안에서 너무너무 힘겨워서 온갖 불평과 원망을 계속 쏟아내고 있는 거죠.
이게 우리들의 신앙의 모습이지 않겠나 싶은 거죠. 근데도 불구하고 하나님은 그 방주를 깨뜨리지 않으시더라고요. 방주를 산산조각 내시지 않으시더라고요. 그리고 노아의 가족들을 방주 바깥으로 쫓아내지 않으시더라고요. 1년이 지나고 나서 노아가 방주의 문을 열고 나올 때까지 하나님 기다려주시는 거죠. 오늘날 우리에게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서 우리에게 구원의 방주에 이르게 하셨잖아요. 믿음의 길에 이르게 하셨잖아요. 근데 그 길 가운데서 우리는 너무 힘들어요. 때로는 지치고 마치 하나님이 없는 것처럼 살아가기도 하고, 내 마음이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것이 너무 힘들고, 내 욕망에 맞춰서 살아가고 싶은 마음이 들고, 그렇게 가는 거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이 우리에게 뭐라고 말씀하시냐면, 너 이렇게 해야지, 너 저렇게 해야지, 이게 아니라 우리가 구원의 방주 안에 있다는 사실을 재확인시켜 주시는 거죠. 우리가 이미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죽으심과 부활의 은혜를 누린 자라는 사실을 재확인시켜 주시는 거죠. 우리에게 너 이거 해야지, 저거 해야지 끊임없이 강압적으로 몰고 가시지 않으시고, 우리가 구원의 방주 안에 있다는 사실을, 이미 그 하나님의 사랑을 입은 자로 살아가고 있다는 사실을 재확인시켜 주시는 거예요. 우리를 판단하고 정죄하지 않으시고, 우리의 무너짐과 우리의 연약함과 우리의 죄성에도 불구하고 그것보다 더 크신 하나님의 사랑 안에 있다는 사실을 우리에게 재확인시켜 주시는 거죠. 그것을 재확인하기 위해서 우리는 예배를 드리는 것이고, 기도를 하는 것이고, 말씀 앞에 서는 것이고, 영적 교제를 나누는 것이고, 나를 향한 하나님의 일하심이 어떤 것인지를 또 묻고 그 한 걸음 한 걸음 살아가는 거죠. 그렇게 갈 때 어느 순간 동물들의 먹이를 주고 대소변을 받아주는 그 힘겨움보다 내가 구원의 방주 안에 있다는 사실이 더 크게 내 마음 가운데 자리 잡을 때에 동물들의 대소변을 받아주는 그 일들이 힘들지만 그리 어려운 일은 아니구나 하면서 살아가는 거예요. 이 땅에서 십자가를 지는 삶이 힘들지만 그리 어려운 삶은 아니겠구나 하면서 살아가는 거죠. 이게 신자의 삶 아닙니까? 하나님의 사랑을 묵상하고 그 크신 하나님의 사랑 안에 거하는 삶인 거죠. 시편 81편은 이스라엘의 그 큰 명절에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이스라엘의 과거를 쭉 돌아보면서 너희가 그렇게 하나님으로부터 멀어지고 하나님의 음성을 듣고 싶지 않았지만 그럼에도 하나님께서 너희를 어떻게 끌고 오셨는지, 그 크신 사랑 안에서 하나님이 어떻게 너희를 포기하지 않으셨는지를 다시 한번 기억하게 해주시고 다시 한번 회상하게 해주시고 깨닫게 해주시는 시편인 거예요. 그리고 오늘날 우리에게 매주일마다 또 우리의 믿음의 동역자들을 통하여서 우리에게 이 은혜를 허락하실 때에 우리가 끊임없이 하나님 앞에서 재확인하는 시간이었으면 좋겠고요. 그리고 오늘 이 저녁 시간이 다시 한번 한 주간을 힘겹게 살아오셨겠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나의 힘겨움보다 더 크신 하나님의 사랑 안에 있었다는 그 사실을 재확인하는 시간으로 하나님 앞에 감격했으면 좋겠습니다.